Grammar Inside 육이고요. 어, 오늘은 챕터 삼 오십육 페이지부터 볼게요. 시간의 전치사라고 나왔는데 어, 전치사도 우리 굉장히 많이 공부했어요. 그래서 전을 몇 번 언급했는데 전이 한자로는 앞 전자예요. 앞, 전 메모해 주시고 그러면 어디 앞에 와요? 라고 하는데 첫 문장에 명사나 대명사 앞에 놓여서 시간이나 장소, 방향 등을 나타내는 말을 전치사라고 해요. 그래서 전치사는 말 자체는 굉장히 많이 봤어. At, in, across 이런 말들이 있고 대부분 여기 보시면 명사들 앞에 와 있죠. 그래서 전이 앞 전이고 명사나 대명사 앞에 오는 말이다 라고 알아두시고요. 오늘 배울 거는 시간과 관련된 전치사 볼 거예요. 시간 유닛 일이고요. At, on, in은 명사, 대명사 앞에 놓여서 시간을 나타낼 때 쓸 수 있는데 모두 뜻은요. 모두에 라는 뜻이지만 그 쓰임은 달라요 라고 했어. 표를 한번 볼게요. 줄을 같이 그어주세요. At 뒤에는 시간이나 특정 시점 나오고요. On은 날짜, 요일, 특정한 날 나오죠. 그 다음에 in은 오전, 오후 또는 연도, 월, 계절 이건데 한번 보세요. At은 뒤에 보면 시간, 정각 일곱 시 할 때 우리가 o'clock 붙이거든요. 그래서 at seven o'clock, 일곱 시 정각에 할 때 붙여주시고 열 시 삼십 분도 마찬가지예요. At ten thirty 하면 열 시 삼십 분에 시간 앞에는 at이라고요. 그 다음 밤에 at night 또는 정오 있죠. 낮 열두 시 걔도 at을 써요. At noon. noon 아직 모르면 써놓으시고요. 이것도 정오에라고 메모하세요. 정오에, 낮 열두 시. 그 다음에 아침 식사가 breakfast거든요. 그래서 아침 식사에 at breakfast, 뭐 저녁 식사도 at dinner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on 같은 경우는 그냥 월은 in이거든요. 조금 이따 옆에 나오는데 월하고 일이 같이 나오면 on이 돼요. 그래서 뭐 시월 칠 일이라던가 이런 날도 사실 특정한 날에 들어가긴 하거든요. 그 날을 얘기한다면. 그래서 on October seventh 해주시면 되고 on Sunday 일요일에 요일 앞에도 on이고요. 내 생일도 특별한 날이죠. 그래서 on my birthday, 그 다음에 설날 일월 일 일이 New Year's Day 이때도 on을 써요. 그래서 특정한 날이나 어, 날짜가 끝까지 다 나오면 on을 쓰시고요.
In도 중요하죠? In the morning, 아침에 할 때 in을 써주시고 연도 앞에도 항상 우리 in을 쓰죠? 그 다음에 월, 그냥 월만 나오면 in이에요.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할 때 월은 in, 날짜가 다 나오면 on이다 외우시고요. 계절 있죠, 얘들아? 계절은 in summer, in fall, in winter 할 때 계절 앞에도 in을 써요. 그래서 문제 풀 때는 사실 이걸 보고 하면 되지만 어쨌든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, 자, 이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줄 그어줄게요. During과 for는 둘 다 뭐뭐 동안을 뜻하지만 during은 언제 일이 일어났는지고, 예를 들면 방학 동안, 뭐 이런 특정한 날이 나와요. 그리고 for는 얼마의 기간, 그래서 long, 예를 들면 삼 일 동안, 십 일 동안 이런 일이 쓰이거든요. 그래서 뜻은 둘이 똑같아요. 뭐뭐 동안이야. 그래서 보시면 during은 방학 동안, 어떤 시기라는 이 특정한 말이 나오고요. 그 다음 기간은 three months, 삼 개월 동안, 일주일 동안, 이 숫자적인 의미, 그러니까 기간, 숫자가 써지면, 숫자라고 한번 메모해봐요. 숫자가 써지면 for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during the exam, 시험 중에는, 시험 동안에는 할 때 특정한 어떤 시기죠. 그리고 two hours, 시간, 숫자, 숫자가 나오면 for라 그랬죠. 두 시간 동안. 그리고 둘의 차이 있는 게 또 이게 있어요. Until과 by가 둘이 공통되는 뜻이 뭐뭐까지거든요. Until 같은 경우는 줄을 같이 그어줘요. 언제까지 계속되는 것을 말할 때 쓰이고, by는 계속이 중요해요. By는 얘보다는 늦지 않게, no later than 이라는 뜻으로 말할 때 쓰여요 했는데 예문을 좀 봐야 되거든요. Can I stay until the weekend? 이건 무슨 말이야? 제가 주말까지 머물러도 될까요? 라고 질문을 해요. 즉, 주말까지 계속, 언제까지 계속을 말할 때 until을 쓰고요. Yes, but you have to leave by ten on Monday 나왔는데 그래요. 즉, 주말까지는 머물러도 돼요. 계속, 그때까지는 계속. 하지만 열 시까지는 더 늦지 않게, 아까 그랬죠. 열 시까지는 늦지 않게 떠나줘야 돼요. 이 말. 그래서 떠나야 할 때는 그때까지 떠나줘야 돼요. 그때까지 더 늦지 않게 가줘야 돼요. 할 때는 by를 쓰세요. 그러면 오른쪽에 문제 한번 볼게요. 음, 방금 배웠던 걸 적용하면 돼서 지금은 뭐 보고 해도 되겠죠? 자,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걸 고르세요 했는데요. 점심에 그냥 식사 앞에 아까 at이었죠. at. 그 다음 요일이 오면 뭐라고요? on. 이런 식으로 체크해 주시고 쉬워서 조금만 볼게요, 여기는. 그 다음에 이 번 보세요. 그녀는 일주일 동안, 즉 일주일이라는 숫자적 의미가 왔죠? 숫자적 의미가 오면 뭘 해라? for를 선택하라고요. 그 다음에 나는 아홉 시까지 숙제를 끝낼 것이다 했죠. 까지인데 아까 until 같은 경우는 그때까지 계속되는 거. until은 그때까지 계속되는 거고 by는 뭐예요? 이거보다는 더 늦지 않게. 즉 최소한 이때까지는 끝내야 된다는 거죠. 그, 그래서 이때는 by를 골라주시면 돼요. 오케이. 그 다음 마지막 그녀는 <clears throat> 나는 그녀를 다섯 시까지 기다렸다는데 다섯 시까지 여기서 기다렸어. 즉 다섯 시까지 계속 늦지 않게가 아니고 계속 여기서 기다렸다고. 그럴 때는 until을 쓰라는 거죠. 둘을 구분하는 방법이 이거고요. 일단 유닛 일은 여기까지 할게요.